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부부가 어떤 회사에서 어떤 직장 생활을 했는지, 왜 퇴사를 했는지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영상을 만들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회사 얘기, 퇴사 얘기하면 부정적인 얘기만 많을 것 같기도 하고 누가 궁금해할까 싶기도 했거든요. 그래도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저희 퇴사 후의 이야기를 올리고 있는 이 채널에 그 시작인 퇴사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은 제대로 해야겠다고 생각해서입니다. 그럼 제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저는 제조업에서 신규 제품과 공정을 개발하는 업무를 했습니다. 첫 회사는 오 년, 두 번째 회사에서 오 년, 총 십 년을 근무했고 퇴사 때 직급은 과장이었어요. 회사는 이름만 대면 아는 그런 대기업은 아니었지만 인터넷에서 규모는 대기업이라고 나와서 항상 설명하기가 애매했는데 중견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회사에서 제 마지막 연봉은 일 년 받는 거 끌어모아서 세전 육천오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연봉이 많다 적다 평가는 상대적인 거고 요즘 인터넷상으로 얘기하는 평균 연봉이 많이 높아져 있지만 맞벌이로 둘이 벌면 둘이 먹고 살기 부족한 돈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런 회사를 왜 퇴사를 했냐? 그것도 혼자도 아니고 둘 다 동시에. 이 결정은 내가 이 일을 계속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에서 시작됐습니다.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운이 좋게 바로 취직을 했어요. 딱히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직장은 돈만 벌면 된다는 생각으로 지역, 직종 같은 건 크게 생각하지 않고 여기저기 지원해보다가 합격했죠. 그렇게 저는 재수, 휴학, 취준기간 같은 공백기간 한 번 없이 직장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특별하게 하고 싶은 거나 잘하는 것도 없었고 잠깐 멈추면 뒤처진다라는 분위기 때문에 정해진 길을 따라서 등 떠밀려 왔던 것 같아요. 그렇게 처음 가보는 지역에서 혼자 살면서 회사를 열심히 다녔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신입사원에게 당연히 직장은 쉬운 곳이 아니었습니다. 업무 특성상 현장 업무도 많고 국내 해외 출장도 잦아서 체력적으로 힘들기도 했고 남초회사의 군대 문화, 야근도 잦았어요. 직장생활 어려움에 인간관계가 또 빠질 수 없죠. 지금 생각해보면 직장 내 괴롭힘이지 않았나 싶은 일도 겪어봤습니다. 출장지에서 같은 숙소에서 자게 하면서 자려고 누우면 오늘 배운 거 복습하자면서 쉬지도 못하게 했고 선배와 저를 비교하면서 저를 깎아내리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버티고 열심히 해서인지 이쪽 일이 적성에 맞았던 건지 회사에서 꽤나 인정을 받았습니다. 회사에서 주는 상도 받아보고 일 잘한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해외 공장 주재원 제안도 받았으니까요. 그렇게 인정받고 하는 프로젝트가 잘 돼서 성취감을 느낄 때면 일이 재밌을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일을 시작한 초반부터 이 일을 계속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계속했습니다. 업무 특성상 여러 분야를 폭넓게 알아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 한 분야를 깊이 있게 알기가 어려웠어요. 한 회사에서야 이 제품이나 설비 등 전체적으로 아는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 특별한 사람일지도 모르지만 제 개인적인 커리어를 생각한다면 하나의 전문적인 기술 없이 이것저것 얕게만 아는 사람이 될 것 같았거든요. 이런 생각을 입사 일 년쯤 됐을 때 시작했고 그때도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서 팀장님이랑 상담도 하고 퇴사 직전까지 갔었어요. 그런데 정말 이상하게 하루아침에 갑자기 퇴사하고 싶다고 부글거리던 마음이 착 가라앉았어요. 지금도 그 이유는 알 수 없지만 하루아침에 퇴사에 대한 생각이 없어지고 다시 회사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렇게 첫 회사를 오 년 다니고 다음 회사로 연봉도 올려서 이직을 했습니다.
다음 회사도 역시나 쉽지 않았습니다. 기존에 있던 인원들의 텃세도 겪어보고 거의 매일 하는 야근, 하루 사오십 통씩 오는 전화에 전 회사와 비슷한 업무라 업무에 대한 불만족도 해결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도 많은 직장인들처럼 속으로 퇴사하고 싶다를 반복하면서 열심히 다녔죠. 그러던 중 생각을 다시 하게 만드는 일이 생겼습니다. 대리에서 과장 승진에 실패를 했습니다. 정당한 결과였다면 저의 부족함을 인정했겠지만 그렇지 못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승진 기본 조건을 맞추지 못한 저보다 연차 높은 대리들을 밀어주느라 제 점수를 높게 주지 않았던 거죠. 결국 그 해에는 다른 조건은 다 맞췄지만 평가 점수가 부족한 저, 평가 점수는 높게 받았지만 기본 조건이 안 되는 대리들 모두 승진에 실패를 했습니다. 그때 동료들이 위로한다고 해줬던 말 중에 가장 많았던 말이 조금 늦어도 괜찮다, 일 년 별거 아니다 였어요. 별거 아닌 말이기도 하고 실제로 대리에서 과장은 한 번에 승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앞서가지는 못해도 뒤처지지는 말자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쉬지 않고 달려온 저에겐 생각을 하게 만드는 얘기였죠. 다들 일 년쯤 별거 아니라는데 난 왜 그렇게 큰일인 것처럼 무서워하면서 살아왔나. 그렇게 여러 생각을 하다가 다음 해에 승진을 하고 퇴사를 했습니다. 아무 계획 없이요. 당연히 이직 확정을 하거나 다음 계획을 세우고 모든 걸 준비하고 퇴사하는 게 좋죠. 이건 너무나 당연한 말이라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고민만 하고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뚜렷한 계획과 준비가 없어서 아닐까요? 저도 똑같았습니다. 직장생활 십 년 동안 계속 퇴사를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이유가 다음에 뭘 해야 될지 정하지 못해서였어요. 대안이 없어서 아니다 싶은 일을 계속 해왔던 거죠. 제가 퇴사 고민을 할 때마다 주변에서 가장 많이 들은 얘기는 지금 퇴사해서 어떡하게 였습니다. 입사 초반에는 지금 퇴사하면 경력 인정도 안 된다. 근무기간 짧으면 마이너스다. 그 다음은 경력이 애매하다. 승진은 해야지. 결혼은 하고 그만둬야지. 집은 사야지. 이젠 나이가 애매하다. 시간이 지나고 상황이 달라졌지만 퇴사를 하면 안 되는 이유는 사라지지 않고 그때에 맞는 새로운 이유가 생겨났어요. 그때 전 생각했습니다. 더 버티기만 하다간 오 년, 십 년 후에는 또 다른 이유 때문에 퇴사를 못하겠구나. 계속 생각만 하다가는 나이만 들겠구나. 그렇게 저는 퇴사 후 휴식 기간을 가지면서 앞으로 어떤 일을 할지 생각도 해보고 해보고 싶었던 일도 하나씩 해보기로 했습니다. 몇 년 후에도 계속 다른 이유가 생겨난다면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부딪혀보는 게 회복하기 쉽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딱히 하고 싶었던 일이 없었기에 내 앞에 주어진 일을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누구보다 열심히 했습니다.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퇴사하고 싶은 이유가 같다면 그때 과감히 퇴사를 했어야 했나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지금의 결정을 후회할지 말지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달렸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십 년 전 퇴사하지 않는 결정을 한 저는 십 년 동안 힘들었지만 열심히 살아오면서 많이 배우고 성장했기에 그때 결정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다음 십 년 뒤에도 지금 결정을 후회하지 않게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현실을 깨닫고 비슷한 회사에서 비슷한 일을 하게 될지도 모르고 전보다 못한 회사에서 더 힘들게 일하게 될지도 모르지만 더 이상 그때 해볼 거라고 후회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중에는 퇴사를 했거나 퇴사가 하고 싶어서 고민 중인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도 유튜브에서도 온통 퇴사하면 후회한다, 회사 밖은 지옥이다라는 얘기들 뿐이잖아요. 걱정스러운 마음에 해주는 조언이겠지만 우리 모두 이미 알고 있는 얘기잖아요. 요즘 많은 성공 포르노는 분명 경계해야 하지만 많이 실패했다고 너도 실패할 거란 근거 없는 일반화에 위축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걱정과 우려 섞인 말보다 저에게 가장 기억에 남고 힘이 되었던 말은 넌 어디서 뭘 하든 잘할 거야 라는 말이었습니다. 힘든 직장생활 버티고 계시는 분들, 새로운 도전을 위해 용기 내시는 분들을 모두 응원합니다. 여러분 모두 어디서 뭘 하든 잘 해낼 겁니다. 우리 같이 힘내봅시다.